쌍둥이가 오랜만에 누나를 보고 기다리다가 호수한테 저리 가!
쌍둥이가 너무 멋지네요. 내 스타일이야.
저리 가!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너무 멋지게 자라고 있는 쌍둥이.
큐! 음, 아이고, 이뻐라.
쌍둥이 집으로
가자. 일로와.
갑니다. 쌍둥이가 꽃 밑에 앉아서 예쁜 자세로 자세를 취하고 앉네요. 누나는 촬영을 해요. 와, 멋진 자세다. 어? 저쪽에 엄마!
엄마! 하잖아. 쌍둥 엄마 입장!
엄마를 보면 저렇게 들이받아요.
쌍둥 엄마가 왔습니다. 어이, 누나. 응.
좋아한다는 표시인가 봐요.
아유, 우리 쌍둥 엄마 잘 있었어요? 어휴, 세상에.
엄마는 한 번도 뭐라고 하진 않더라고요.
어휴, 세상에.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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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예뻐.
아유, 세상에.
지금 쌍둥이가 많이 기다려서 누나가 빨리 츄르를 줬으면 하고 있어요.
누나라고, 응, 누나라고, 누나라고 왔어요. 응, 세상에. 누나 보고 싶었어요. 아이고, 세상에. 응, 세상에. 사랑해요.
쌍둥 엄마는 쌍둥이가
사랑해요. 응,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얌전히 잘 기다렸으면 하는 마음인 것 같아요.
아이고, 예뻐라. 어쩜 그렇게 예쁜지. 아유, 세상에.
쌍둥 엄마는 잘 기다려요.
쌍둥 엄마, 쌍둥이. 아유, 엄마, 엄마, 엄마 합니다.
엄마한테 막 들이대네요.
아유, 세상에. 음, 엄마라고.
엄마! 그러면서 기분이 좋은가 봐요.
아는 척하는 거 봐. 엄마 하면서. 음, 더워갖고 저기 앉는, 아유.
날씨가 무척 더웠어요.
엄마! 그치, 엄마. 엄마. 응, 아유, 그렇지.
그늘로 양산 밑으로 온 거예요.
큐!
그늘을 좋아해요.
음.
제가 어, 밥그릇을 찾아서 촬영을 해야 돼요. 쌍둥이가 자꾸 보채니까 엄마가 교육을 하는 것 같았어요. 좀 가만히 좀 있어, 좀, 좀.
아유, 세상에.
누나가 다 알아서 줄 건데 하면서
아유, 쌍둥이 밥그릇에, 어? 벌레도 한 마리 있네요.
쌍둥이 집으로 왔습니다.
어머. 인형이 이렇게 있고, 인형 갖고 누나 기다렸어요. 어이구, 세상에. 인형 갖고 누나 기다렸어요. 아이고, 우리 쌍둥이 좀 봐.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왔다. 아이고, 우리 당당이도 있었네. 아이고, 조금만 기다려요. 어? 아유, 우리 당당이. 세상에. 당당아, 이거 못 봤지, 너는. 누나가 줬지. 응, 그래. 더워갖고 저기 가서 앉아있네요. 아유, 우리 당둥이. 당당.
누나가 밥그릇을 닦고 있어요. 깨끗하게. 누나가 그렇게 좋아요, 당당아. 응. 당당이가 누나 다리 사이에서 놀고 있어요. 누나 냄새를 맡으면서. 자, 이렇게 해서 누나가 샘물에서 밥그릇을 닦았습니다. 자, 누나도 자세하게 촬영하잖아, 그지? 맞아. 어휴, 기다려줘요. 놀고 있어요. 어휴, 감동받았어요? 어휴, 당당이. 쌍둥 엄마, 쌍둥이 한 명은 또 어디 갔습니다. 큐!
쌍둥 엄마가 갑자기 눈 앞에서 대변을 보고 있어요. 저도 고양이를 길러봐서 아는데 강아지하고 고양이는 좀 달라요. 밖에서 고양이 기르면 고양이가
세상에, 당당이가, 아니, 쌍둥 엄마가, 어, 누나가 치워줄까? 괜찮아, 괜찮아.
모르는 곳에 가서 대변을 보고 조용히 오거든요.
이거는 흔한 일이 아닌데? 웬일이야. 어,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사람 앞에서
어, 세상에. 고마워요.
대변을 보는 경우는 흔한 일이 아닙니다.
<laughs> 엄마, 엄마, 아유, 엄마. 큐! 더워서 그늘 밑으로 왔습니다.
강아지는 그럴 수 있죠.
응.
방 안에서 키우니까. 자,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더워가지고 촬영을 잘 못하겠더라고요.
어이구, 세상에, 누나.
갑자기 막 먹고 하니까
응?
쌍둥이가 추루를 달라고 쳐다보네요. 먼저 후원 들어온 과자를 남은 걸 주었습니다. 추루를 몇 개 갖고 왔는데 추루를 주려고 합니다. 주고 있어요. 하나씩 주려고 먹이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쌍둥 엄마가 다가왔어요. 쌍둥 엄마는 추루를 엄청 좋아해요. 하나씩 주고 싶었는데 갑자기 너도 먹고
잠깐만 기다려요. 큐.
나도 먹고 하는 바람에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촬영을 제대로 못했습니다. 추루를 짜줘야지 되고 어 쌍둥이가 어디 갔다가 한 명이 왔어요.
일로 와. 왔어요. 어, 거기 똥 있는데. 어휴, 세상에.
같이 합세하다 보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었고 촬영하는데 손이 아파서 혼났어요.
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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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루. 어휴, 당당히 추루 먹어요. 응. 자,
한쪽은 짜줘야 되고 한쪽은 핸드폰 들고 있어야 되고.
애기가 왔어요, 애기가.
아무튼 이렇게 한꺼번에 몰리게 되면 촬영하는 게 무척 힘듭니다요.
와, 그래도 그늘이라 다행이다, 얘들아. 그지?
자, 신나게 먹고 있습니다.
<laughs> 자, 다음! 다음 추루!
잘 먹고 있고요. 당당이가 쳐다보기는 하는데 아직 오진 않네요. 눈치는 벌써 챘어요.
자,
자, 당당이가 옵니다. 당당이가 먹어야겠죠. 아, 더 이제 정신이 없어졌어요. 네 마리가 한꺼번에 달라고 하니까. 추루도 지금 몇 개 없는데 난리 났습니다요. 그래도 참 행복했어요. 많아서 좋은 게 아니라
누나가 카메라를 잘 못 잡고 있습니다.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애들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자.
자, 모두 모두 잘 먹는 이 시간이 정말 행복합니다. 당당이가 신나게 먹어요. 잘 먹습니다.
<laughs>
큰일 났어요.
그렇게 맛있어요.
<laughs> 아,
누나가 이번 주에 올 거예요.
힘들었지만 꽉 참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일단 차에 있는 거 갖고 왔어요. 추루만 좋다고 합니다.
자, 카메라가 엉망됐습니다. 어쩔 수 없죠.
애기들이 과자는 싫고 추루만 좋다고 해요.
누구를 위해서 하는 것보다는 우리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큐!